9월 30일 운동일지 스쿼트. 오늘은 무게를 복압에 거는 것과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리지 않도록 하는 것에 집중하면서 운동을 했습니다. 무게가 무거워지거나 집중이 풀리면 앞으로 점프하듯이 튀어 올라오는데, 이렇게 되면 무릎에 부하도 걸리고 J컵을 때려서 큰일 날 뻔한 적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집중을 하는 부분입니다. 어제 잘 쉬어서 그런지 하고자 하는 것을 놓치지 않고 수행할 수 있어서 만족스러운 운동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몸에 체력도 있고 느낌도 좋아서 기록갱신에 도전해 보았는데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성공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중량이 오른쪽으로 쏠리는 느낌을 받았고 오른다리에 부하가 크게 걸려서 그 부분은 아쉬웠습니다. 코치님이 흉추 가동성을 지적하셨고 좀비 스쿼트를 권유하셔서 한동안 보조 운동으로 수행해 봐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